자, 이 쿼터 시작합니다. 어, 자, 이 쿼터 시작했어요. 잠시만요. 이 쿼터 시작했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슈팅은, 아, 제가 슈팅 놓쳤는데, 자, 어쨌든 스톰 갑니다. 어, 자, 이호영 선수 들어왔어요, 슬로우.
아, 선출이죠?
예, 자, 이호영 선수가 어, 스타일 자체가 엄청 욕심을 부리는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네, 피딩해주고 받아주고 꾸준히 일 해주고.
되게
그래서 약간 송인석 같은 가드와 시너지가 좀 괜찮지 않을까 네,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 그렇죠.
솔직히 루키 때는 무서운 느낌이 아니었는데 이 멤버라면은 되게 무서운 시너지 낼 것 같아요.
그렇죠. 이호영 선수는 팀원이 네 명이 강하면 본인도 엄청 강해질 것 같아요. 근데 루키 때 멤버에서는 약간 하드 캐리를 해야 되는 입장이었는데 그때는 좋은 활약은 아니었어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그때 아마 대회가 겹쳐가지고 막 멤버가 막 나뉘어서, 예.
네, 팀을 두 개로 찢어서 노몽년 대회랑 겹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렇, 그랬었네요. 예, 맞네요, 맞네요. 자, 배정환 길고요.
우재몽, 어우,
오. 자, 치열합니다. 리바운드 싸움. 자, 여현수가 이렇게 미드를, 워호.
잘 넣었어요, 잘 넣었어요.
자,
우재몽이 크로스핏 하더니 몸이 너무 좋아졌어요.
아, 친구인가요?
네, 구십팔 년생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우재몽 선수 약간 잘생겼던데.
아, 잘생겼어요.
예, 구십팔 년생에 잘생긴 사람이 많네요.
아, 진짜.
자, 한규재부터 시작해서, 예.
아, 아, 소고기 드시고 싶으신가요?
자, 가, <laughs> 자, 늦어서 미안하다고 지금 사과하는 거예요.
아, 네.
<laughs> 어, 이동윤!
어우, 이동현.
저, 이동윤 오늘 폼 좋습니다. 근데 의문점이 하나 있어요. 지금 왜 소리 안 질렀죠?
아, 이제 좀 접전을 타니까 긴장을 하겠다 이런 마인드예요.
아까 저희한테 진짜 화낸 건가요? 아하. 아, 이제 마인드가 좀 바뀌, 어, 여현수가 삼 점까지 던져주네요.
와, 어우, 긁었어요.
오, 잘 긁었어요. 자, 우선 넣겠죠.
갈아야죠, 원투.
어허.
아, 오늘 우재몽이 잘하는데요?
예. 자, 외곽의 슬로우와 활력의 스톰. 예, 딱 지금 그런 느낌인데. 자, 이호영이 잘 빼주죠, 이런 거를. 자, 곽시윤.
역시요? 반, 반대 봐야겠다.
곽시윤, 머, 곽시윤 머리를 되게 이쁘게 잘랐네요. 크러쉬인 줄 알았어요.
너무 길었거든요, 저분.
예. 자, 이호영, 피딩이 되나요?
오, 잘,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허. 자, 어. 아, 죽겠네요. 자, 혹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 중에 동탄 옆에 병점 쪽 사시는 분 계시면 병점 밀겨울에서 냉동 삼겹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창고, 창공이자 인천대 스타트 김효준 선수의 본인과 어머니가, 예, 어제 먹었는데 지금, 자, 이호영 일구 들어갔고요.
<laughs> 어.
지금 그게 맛집이란 증거가 뭐냐면 오늘 저희 팀원들이 다 놀래요. 다 똥이 너무 잘 나옵니다.
아, 고기, 고기 질이 좋나 봐요.
근데 지금 이게 술똥이 아니에요, 지금 다들. 예, 아, 굉장히 맛집입니다. 예. 자, 막간에 홍보 잠깐 들어갔고요. 자, 이호영 이걸 놓치면서 스코어는 사 점 차.
십오 대 십구입니다.
네. 자, 우재몽. 어허. 자, 일단 경기 초반 파울 콜이 되게 소프트한 느낌이 있어요. 예.
컨택이 나면 좀 거의 불려진 느낌으로.
예, 예, 맞습니다. 네. 선수들이 이제 요거를 양지를 해야겠죠.
네. 심판도 이제 경기의 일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예. 뭔가 쏠리지 않으면, 예, 상관없는 거니까.
맞죠?
자, 여기서 배정환이 어우, 어우. 자, 동현 리바운드 좋아요. 이동현 선수는 뭐 파워포워드를 소화해도 될 정도로. 예.
아, 네, 지금 마스크 끼고 보니까 그 매드맥스가 좀 생각나네요.
<laughs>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머리도 지금
예. 아,
이재몽이 좀 더 붙어줬어야 돼요.
예, 자, 턴오버가 나왔습니다.
어, 무서워요.
예. 자, 송인석이 안 뛰고 있는 슬로우인데 강해요.
나머지 멤버들도
강합니다, 슬로우.
지금 구멍이 없어요, 거의.
자, 이동윤. 어호.
어허.
아니, 이동윤 선수도 점점 공격력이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점점 더.
이동현이 원래 슛이 좋았긴 했는데 더 좋아졌어요.
네, 더 좋아지고 있어요. 어, 여현수, 야하.
이건 파울이죠. 이동현 선수가 실린더에서 손을 내렸죠.
예. 네. 굉장히 매너 있습니다, 이동윤 선수도. 예. 자, 자. 자, 양 팀의 선장이 없는 상황.
되게
지금 이정철과 송인석이 벤치에 있는 상황인데,
어, 슬로우는 다 앉아있어요.
아, 자, 여현수 선수 저거 오랜만에 보네요. 저기 여현수 선수 패턴이거든요. 공을 일곱 번인가 여덟 번 정도 튀겨요.
아, 어, 허리를 숙이고.
허리를 숙이고. 예, 되게 오랜만에 봐서 딱 생각났어요.
아, 한번 주면서 볼까요?
옛날부터 보던. 예.
아,
아, 열 번이네요.
아, 열 번이네.
아, 지금 셌거든요. 아, 야, 이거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되게 오랜만에, 제 감회가 새롭네요. 되게 항상 뭐 진짜 한 두세 달에 한 번씩은 경기를 보다가 이 년 만에 보니까, 어허,
어우, 오, 두 명이 넘어졌어요, 지금. 이동현 돌파 한 번에 두 명이 넘어졌어요.
예. 자, 어쨌든 파울콜은 이호영 선수에게 네. 지금 불린 것 같고요. 아하, 팀 파울 상황이기 때문에 two shot이 집행이 됩니다. 네, 오펜스 파울이 아니기 때문에.
아, 또 보겠네요. 아, 딱 열 번이, 열 번이네요.
열 개네요. 열 번이네요. 예. 딱 포천이네요. 예.
아, 저 중요하거든요.
예. 자, 이렇게 되면 이 점 차 많이 따라왔습니다, 포천스톰. 자, 슬로우가 지금 이른 시간에 팀 파울에 걸렸기 때문에 이 쿼터.
근데 또 그걸 생각해야 되는 게 슬로우는 지금 주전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건 있어요. 하지만 스톰도 뭐 이정철이 지금 못 뛰고 있기 때문에 파울 개수가 많아서.
맞죠, 맞죠.
예, 어쨌든 후반전이 포인트일 텐데 당연히 때까지 어떻게 끌고 가느냐.
아, 이동현 잡으면 옆으로 다 퍼지네요.
예. 아, 박도영인가요?
없어요. 와, 이동윤?
자, 이동윤, 어우, 이렇게, 어, 섹시한데요.
Fadeaway까지? 네, 섹시한데요, 진짜.
예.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팀 파울 상황에서
파울 상황에서
자, 박두영도 들어와 있군요. 야, 슬로우는 근데 진짜 swingman 라인업이 진짜 박두영이 벤치에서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거든요.
슬로우 타임아웃입니다. 무서운 팀이죠. 슬로우는 지금 이동윤은 잡자마자 거의 뭐 사십오 도, 구십 도에 포진해서 볼 받아오면서 양사이드 슈터가 다 배치돼 있거든요.
그렇죠. 야, 라인업이. 그리고 저 라인업의 장점은 어쨌든 선수들이 플레잉 타임 자체에 욕심을 내지 않는다면 사 쿼터 내내 계속, 예, 맞아요.
네. 그쵸. 압박도 할 수 있고.
swingman 라인업은 사 쿼터 내내 강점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게, 가드라인도 사실 송인석, 심혁보가 뛰면서도 돌아가면서 뛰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체력 안 배도 되고, 아, 또 송인석이 나왔어요.
예.
이게 무서운 거예요. 지금 뭐 박두영, 뭐 박동욱 백업이 뭐 송인석, 거의 뭐 심혁보, 네, 이런 멤버들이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최강전에 두 팀을 합쳐놓았다고 봐도, 예, 무방할 정도의 앞선이고.
그쵸, 그쵸.
자, 배정환.
오, 합니다.
오늘 강남구랑 정두령이 못 왔나 보네요, 슬로우는.
네, 강남 선수는 이제 채팅방에 등장했어요.
아, 등장했나요?
네, 슬로우 화이팅.
예.
뭐 훈련이 있을 수도 있죠.
음.
아직 군인이기 때문에.
아, 그렇죠. 자, 이 구 들어갑니다.
어,
자, 배정환 선수랑 여현수 선수 자유투 패턴이 너무 다르네요.
너무 너무
배정환 선수는 그 잡음 쏘네요. 그 잡음 바로 던지네요. <laughs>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자, 송인석이 경기, 자, 공격 전개 준비하고 있는데 그대로 올렸어요, 볼을. 자, 심혁보.
어 열렸어요.
동욱, 심혁, 어, 뭐죠? 자, 들어가지는 않았고요. 자, 여기서 여현수가 뛰는데 달겠죠.
와, 원투? 오,
어.
야, 저렇게 큰 키로 원투를 밟아버리면 어떻게 막나요?
예.
제가 저걸 못하거든요.
아. 근데 저거 뭐 한다고 자꾸 뭐라 그러는 거예요? 어, 뭐라 그러던데, 김대영 해설위원이.
아, 왜 하부로 밟냐 스텝을. 상대가 앞에 있는데 컨택을 날 거면 원투로 밀고 가는 게 낫지 않냐.
아, 오른발 점프하냐고? 아, 그 얘기하는 거구나. 자꾸 뭐라 그러길래. 아, 보셨죠? 지금, 예, 아홉 번 튀겼고 한 번 더 튀겼어요.
네, 열 번, 열 번 했어. 네.
예, 아, 이것도 굉장한 패턴이네요.
아니, 튀기면서 열 번을 세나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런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잡았다가 한 번 더 튀기지 않았을까요? 오!
오, 가야죠, 가야죠.
스톰!
우재몽? 앞에 봐, 앞에 봐야죠.
자, 오민찬!
아, 잘 줬어요.
아하!
비디알킴 얘기하는 게 저거예요. 네.
아,
top으로 올라가면 밸런스가 무너지는데 왜 원투로 안 가냐?
음.
어, 그 탄성 좋은 선수들은 저렇게 하부로 올라가는 게 더 좋을 때도 이, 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저는 뭐 둘, 둘 다 할 수 있어요. 된다 봐요.
예. 저는 어차피 둘 다 못하기 때문에 점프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하부로 뛰면 어, 저 친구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음, 크로스핏 박스 점프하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이 될 수는 있어요. 예, 예.
저 친구 뭐 스쿼트 하는 건가?
<laughs> 예, 저 같은 경우는 그렇거든요.
예.
예. 자, 어쨌든 포천스톰 역전을 만들어냈는데, 어허.
어, 잘 섰어요. 아, 아쉬웠어. 되게 좋았거든요, 방금 커팅.
예, 야, 송희석이 공을 잡고 있으면 슬로우에 공 없을 때 움직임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연결은 안 됐지만 오엠씨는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어우.
자, 요즘 보니까 오엠씨가 자꾸 삼 점 백보드를 보더라고요.
어, 이 골대 백보드는 좀 쉽지 않은데.
네. 네.
어, 이렇게 되면 송인석 파울 조금 많아질 것 같은데.
네. 어떤 양 팀의 선장이 지금 약간 좀 파울이 많아요.
네. 아직도 벤치에 있어요, 배정환 선수.
맞습니다. 아, 이정철 선수.
아, 이정철 선수.
네. 자, 김정규. 아, 깜짝. 어. 뭐, 뭐 샀어요?
어,
<laughs> 아, 나 지금 찐으로 놀랬어. 갑자기 당근이래가지고.
어, 당근 겐세일 해버렸네요.
네. 자, 김정규 이 구. 자, 어쨌든 스톰 역전을 했거든요.
들어왔어요.
이야, 좋습니다. 스톰 강력합니다. 자, 사실상 경기 북부의 지배자 중 하나라고 봐야 되거든요.
저쪽 근방 지역은 되게 강한 팀이에요.
그렇죠. 자, 이동윤, 심혁보,
박동욱?
박동욱, 짧아요.
아까워요.
자, 다시 송희석.
아,
송희석마저 터지면, 아하. 자, 어쨌든 슬로우가 사실 외곽슛이 일 쿼터만큼은 터지고 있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스톰이 역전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자, 맞습니다.
일, 이 쿼터는 슛이 터졌거든요.
근데 어쨌든 문제점은 계속해서 오픈 찬스가 난다는 거예요. 오픈 찬스 이렇게 계속 내주게 되면 슬로우한테 그럼 언젠가 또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런, 예.
터지면 이제 쉽지 않은 거죠.
그렇죠. 자, 스톰이 어쨌든 이 점을 예, 더 도망갔고요. 남은 시간 십삼 초. 자, 스톰은 외곽슛을 막는 수비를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놨는데요.
열렸죠. 계속 열려요, 근데. 아,
아, 들어가진 않았어요. 하지만 계속 열립니다.
와, 아, 아쉽습니다.
자, 스코어 이십사 대 십구로 포천 스톰이 오 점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전반 종료합니다.